네, 안녕하세요. 맨발의 영화입니다. 오늘은 오서산에 왔습니다. 오서산 성현마을, 지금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성현 주차장입니다. 아, 지금 입구가 오서산 산촌 생태마을 쪽으로 들머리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오는 곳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밑에서 마을 주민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직진해서 올라가면 된다고 하니까요. 한번 잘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맨발로 시작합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삼일, 이십사 년 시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아, 하늘이 그래도 좀 갰네요. 올 때는 구름이 많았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하늘이 조금 갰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 삼거리인데요. 왼쪽으로 가면 실암터, 자, 여기 직진 방향으로 일로 가면 시루봉, 시루봉 일 점 오 킬로미터, 시루봉 방향으로 올라가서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밤나무가 좀 많이 있네요. 밤가시가 좀 제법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말라가지고 제 발에는 찔리지 않는데 어쨌든 맨발로 하시기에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임도가 좀 기네요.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계속 이런 시멘트 그런 임도입니다. 얼마나 올라가야 흙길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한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한 열두 시 정도 출발을 했으니까요. 여기까지 한 이십 분, 십오 분 뭐 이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억새는 정상, 정상 그 능선에 있는지 아직 보이진 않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이런 임도를 따라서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고요. 이제 시루봉, 이제 진짜 등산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영 점 칠 킬로미터, 칠백 미터 남았는데요. 이런 나무 계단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싱! 예, 주차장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네요. 지금 트랭글로는 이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뭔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서산 정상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이 계단, 나무 계단부터는 계속 오르막입니다. 쭉. 아, 뭐 아주 쉬운 코스는 아니네요. 지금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안녕하세요. 계속, 계속 오르막입니다. 계속 오르막. 네, 시루봉에 왔습니다. 시루봉에 오니까 돌탑이 있네요. 아주 앙증맞습니다. 시루봉 이렇게 써있네요. 오백칠십인지 써있네요. 이제 시루봉 써있고요. 주차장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어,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정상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하늘은 여전히 좀 흐립니다. 시루봉이, 시루봉에서 정상까지 저기 멀리 산이 있는데 좀 잘 안 보이네요. 이제는 능선길이라 아, 이제 할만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오르막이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조금 빡셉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저기가 정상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억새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 뷰가 튀었어요, 이제. 아, 여기는 충남 보령의 오서산입니다. 오서산. 아, 근데 흐려요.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 하늘도 좀 흐리고요.
억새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조금 더 있어야 예쁜지 아니면 지금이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시골에 살아가지고 이런 것들 보고 많이 자라서요. 어쨌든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맨발 걷기에도 좋은 흙이더라고요. 흙. 그래서 아까 그 나무 계단 시작하는 거기부터는 맨발로 와도 뭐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맨발로 산에 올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맨발 걷기는 좀 하고 오신 분들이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도 충분히 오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뷰가 좀 트였습니다. 아주 좋네요, 여기. 와, 날씨만 좋았으면 환상이었을 텐데요. 아, 좀 아쉽네요. 저쪽에는 서해 바다 같은데 제가 오늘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바람도 불고 좋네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긴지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 건지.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싱!
억새 군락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억새가 많습니다. 억새. 억새. 본격적인 억새입니다. 저기가 정상이고요. 억새 군락지.
축하해요. 등산 배지를 획득했어요.
자, 정상이라고 배지도 줍니다. 가을인데 억새 구경 한번 오십시오. 이렇게 있습니다. 억새가.
오서산 정상입니다. 아, 자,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정상석에 좀 사람들이 좀 계셔가지고, 자, 이제 저희는 저쪽 방향으로 갈 겁니다. 저쪽 방향으로 갈 거고요. 자, 여기서 전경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하산하겠습니다. 좀 너무 흐려가지고 좀 아쉽기는 한데요. 자, 성현 주차장에서 삼 점 칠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내려갈 때는 문수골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음, 정상 여기고요. 요렇게 지금 올라온 건 여기 성현 주차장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신암터로 해서 시루봉 거쳐서 이렇게 해서 올라온 거고요. 내려갈 때는 이제 억새숲으로 해가지고 전망대 들렸다가 이 문수골로 해서 다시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성현 주차장을 가든지 아니면 요렇게 해서 뭐 요렇게 가든지, 예, 한번 천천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오서산 정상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고고! 자, 저는 전망 데크 쪽으로 갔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면 뭐 휴양림 가고 그러는데요. 저는 전망대 쪽으로 해서 문수골로 하산하겠습니다. 자, 문수골로 내려오다 보니까요, 약수터가 있습니다. 자그마한 약수터요. 물맛 좋고요. 시원합니다. 여름에 물 부족하신 분은 여기서 좀 보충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산하는 길도 그 능선을 내려서부터는 뭐 쉽진 않습니다. 경사가 좀 있어 가지고요. 그거 잘 생각하시고 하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성현주차장 쪽으로 원점 회귀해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성동마을 쪽으로 하산하는 중인데 그쪽으로 가도 경사는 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조심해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쭉 하산했습니다. 아, 하산하다 보니까 이제 문수골도 있고요. 그리고 오서산 정상은 지금 온 길이고요. 이쪽으로는 지금 길은 있는데 이정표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왼쪽으로 다들 가시네요. 왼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면 이렇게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하산하다가 첫 번째 화장실이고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에 신암터라고 해서 여기 지금 오서산 칠백구십일 미터 정상으로 해서 복절터 해서 현위치 여기까지 온 거고요. 이제 청동마을로 해서 용무술에서 송현 주차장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네 시, 현재 네 시 이십육 분이고요. 한 네 시간 반 정도 지금 산행을 했고요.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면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조심해서 마무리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선선해서 덥지 말라고 선선하게 등산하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구름이 많이 껴있는 상태고요. 아주 맑지는 않습니다. 아, 다음에 좀 더 날씨가 좋을 때 한 번 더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마무리 주차장까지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예, 처음 갈림길 거기네요. 주차장에서 올라오다가 성현 주차장에서 올라오다가 아까 이쪽 방향으로 가면 시루봉 가는 거였고요. 이쪽에서 좀 아까 내려온 곳입니다. 바로 그쪽 길이네요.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이 시루봉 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코스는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주차장까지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까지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길은 계속 이런 자갈길이에요. 맨발 걷기는 상당히 안 좋긴 한데요. 오늘은 그래도 많이 걷지를 않아 가지고 칠, 팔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저는 한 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그때 좀 이제 발이 아프기 시작하거든요. 와, 여기 밤나무 가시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맨발로 걸으실 분들은 밤가시, 밤나무가 많이 있으니까요. 조심하십시오. 자, 그러면 저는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 그냥 뭐 이런 길이니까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백 대 명산을 이십 개, 여기 하면 한 이십일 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 대 명산을 찍으려고 지금 목표는 하고 있는데 아직도 한 팔십 개 남았네요. 칠십구 개. 몇 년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뭐 일도 하면서 주말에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밖에 안 쉬는데 틈틈이 가고 있거든요. 백 대 명산 찍을 때까지 안전하게 맨발영화 응원해 주십시오. 자, 고고싱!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